아직도 상황에 따라 일일이 말하는 방법을 외우고 다니시나요? 그렇다면 진짜 필요한 상황에서 제대로 써먹고 계신가요? 말빨도 없고 외워둔 방법도 잘 활용할 수 없는 분이라면 만능 팁을 사용해 보세요. 상담가들이 사람들의 마음을 열 때 사용한다는 만능 팁. 오늘은 그 만능 팁으로 무례하고 막말하는 사람에게 대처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상담가처럼 여유롭게 함부로 말하는 사람들을 제압해 보세요. 그러면 오늘도 만능 팁에 대해 말씀해 주실 주현성 작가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시작하는 인문학의 주현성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번에는 만만해 보이지 않는 데 있어 만능 팁을 활용하는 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의 주제는요, 무례한 사람, 막말하는 사람에게 대처하는 방법입니다. 좀 더 고약한 말버릇이나 성과를 가진 사람에게 빠르게 대처하는 상황인데요. 어떻게 만능 팁으로도 가능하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마 코미디언 김숙 씨의 경우가 가장 좋은 예가 될 것 같은데요. 김숙 씨가 라디오스타에 출연해서 한참 재밌게 가족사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 공격적 멘트로 유명한 김구라 씨가 김숙 씨 자매가 남상으로 변해간다는 아주 불쾌한 멘트를 날립니다. 방송 중이었고 한참 토크가 재미를 더해가는 타이밍이었죠. 이런 상황에서 보통의 코미디언이라면 웃고 넘어가거나 아니면 오히려 과장해서 더 맞장구를 쳤을 텐데요. 김숙 씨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무엇이었냐면 상처준의 이것이었습니다. 순간 매기기의 달인 김구라 씨는 당황했고 민망한 표정을 지어야 했지요. 주위에 함께 출연한 사람들 역시 김구라 씨가 무례를 범했다는 사실을 느끼며 개면적게 웃어야 했지요.
그 일화가 만능 팁과 무슨 상관이지요?
만능 팁이 무엇이라고 했죠?
나의 감정을 말하고 상대방의 감정을 듣는다 이지요?
네, 그렇지요. 김숙 씨가 말한 상처 준애가 그 순간 김숙 씨가 느낀 감정입니다. 그래서 김숙 씨는 자신의 감정을 그대로 말한 것이 되고요. 바로 나의 감정을 말한다를 실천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아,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그렇지요. 사실 우리는 상대방의 기분 나쁜 말에 반격하는 데 있어 엄청난 방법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만능팁에서처럼 그저 솔직한 자신의 감정을 말하면 되는 것이지요. 김숙 씨 같은 경우는요, 불쾌해진 나의 감정을 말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요.
왠지 몹시 불쾌한데. 지금 너의 말이 난 기분 나쁘다. 그러면 김숙 씨의 경우처럼 상대방은 뜨끔해서 자신이 무례했다는 사실을 알아차리게 됩니다. 대부분은 어쩔 수 없이 사과를 할 수밖에 없게 되고요. 생각지도 못한 감정의 반격에 당황하고 스스로 민망해져서 안절부절 못하게 되는 겁니다. 상대의 말이 감정이기에 논박할 수도 없습니다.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감정은 논리와 달라서 논박의 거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특히 논리보다 주변을 크게 살벌하게 하지 않으면서도 상대방의 잘못을 명확히 꼬집고 넘어갈 수 있게 합니다.
역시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말하는 게 최고란 말씀이시군요. 하지만 솔직히 상대가 이렇게 반격해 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뭘 그런 거 가지고 상처받냐? 재미있자고 한 건데.
그럼 다시 만능 팁을 쓰면 되죠. 만능 팁이 뭐죠?
나의 감정 말하고 상대방의 감정을 듣는다 이지요? 그럼 이번에는 상대방의 감정을 듣는 건가요?
네, 바로 그거죠. 학습 능력이 빠르시네요. 그러니 상대방의 감정이나 상황을 정확히 되물어주면 됩니다. 이제까지의 상황을 정리해보면 이런 거죠. 얼굴이 남자처럼.
어, 상처 주네.
뭘 그런 걸 가지고 상처받냐? 재밌자고 한 얘긴데.
넌 잘 몰랐다는 거구나. 그렇다면 이번엔 그냥 넘어갈게. 다음부턴 조심해 주길 바란다. 저보고 예민하다고 느끼시는군요. 알았습니다. 다음부터 조심해 주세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어차피 의외의 진심을 들은 상대방은 죄의식에 급소를 찔린 느낌입니다. 그걸 감추고 싶은 것 뿐입니다. 바로 이 사실을 잊지 마세요.
아, 네. 좋은 방법이네요. 하지만 상대방의 말이 공격 같기도 하고 그냥 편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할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때 자신의 감정이 무엇일까요? 당연히 애매함이겠죠? 그러니까 망설이거나 그냥 지나치지 말고 그 애매함을 정확히 말해주면 됩니다. 뭐지? 이 알 수 없는 불쾌함은? 아마 이 정도가 가장 정확한 표현일 것 같네요. 괜히 다른 멋진 반격의 말을 찾느라 고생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언제나 자신의 감정을 표현해야 정확히 전달되고 뒤탈도 없습니다. 괜히 논리로 반격하거나 비난으로 반격하면 논쟁으로 번지고 맙니다. 그럼 또다시 말빨이 약해서 당해오던 사람은 계속 당하는 결과만 낳게 되고요.
아, 네. 감정이 아주 유용하다는 사실은 잘 알 것 같아요. 하지만 성희롱 같은 아주 무례한 말에는 명확하고 뜨끔하게 그 사실을 알려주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 어젯밤에 뜨거웠나 봐 라고 말한다면 이렇게 말해줘야겠죠? 그건 분명히 성희롱입니다. 조심해 주십시오.
네, 그 대답 역시 당연한 권리이지요. 하지만 문제는 그만큼 용기가 나야 하지 않을까요? 온순하게 살다가 갑자기 당당한 정의의 기사가 된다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때도 감정으로 말해야 된단 말입니까?
뭐 꼭 그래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감정으로 말했을 때 심리적으로 말하기가 더 편하고 상대방의 반감도 덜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감을 가질수록 상대방은 제대로 된 사과를 하고 싶지 않아야 할 테니까요.
그럼 어떻게 말해야 되지요?
그 말이 성희롱으로 느꼈으니까 그 감정을 그대로 말하면 됩니다. 저에게는 그 말이 성희롱으로 느껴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느껴진다는 감정입니다. 실제로 말할 때 뭐뭐라고 느껴진다, 뭐뭐라고 생각됩니다 와 같은 표현은 상대에게 격하지 않게 전달됩니다. 그만큼 반격을 피하기 쉬운 거죠. 옳고 그름을 따지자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이, 내 느낌이 그렇다는 것을 전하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법대로 하자는 거야? 이런 식으로 무례하게 말하는 사람들의 쓸데없는 반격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다음이 더 중요합니다. 분명 그런 성희롱 같은 말을 들으면 사과받고 싶은 마음이 따라오게 마련입니다. 또 사과를 받아야 재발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사과받고 싶다는 말을 덧붙여줘야 합니다. 저에게는 그 말이 성희롱으로 느껴집니다. 사과해 주십시오.
듣고 보니 말하는 사람이 덜 부담스러울 것 같네요. 솔직히 많은 사람들은 갑자기 당당하게 그것은 옳지 않다고 지적하는 게 부담스럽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당연히 옳은 말이니 당당히 할 수 있으면 좋지만요. 하지만 이렇게 자꾸 자신이 싫은 것이나 기분 나쁜 것을 감정으로 이야기하다 보면 정말로 당당해집니다. 갈수록 그런 점들을 더 잘 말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반격해오면 또 상대방의 감정을 들어주면 되는 것이고요.
아, 네.
상대방의 기분 나쁜 말에 감정으로 말했을 때 좋은 점은 또 있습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잘못을 자각하고 자신의 속사정을 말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자꾸 빈정대는 사람이 있다고 합시다.
이런 사람에게 감정으로 반격을 하면 뜨끔해서 꼼짝을 못할 수도 있지만 의외로 몰랐던 사실을 말해주기도 합니다. 정말로 몰라서 그랬다고 말하거나 나에게 서운한 점이 있어서 그랬다고 속사정을 털어놓는 것이지요.
아, 네. 결국 만능팁을 사용하면 용기를 내기도 쉽고 상대방의 속사정을 듣기도 좋네요. 이래저래 만능팁이 굉장히 실용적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제 경험으로도 그렇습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대화법을 공부하지만 실제로 너무 많은 것을 외워뒀다가 정작 필요한 순간에 제대로 써먹지 못합니다. 저 또한 이제껏 못해도 대화법 책 오십 권은 읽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 말이 필요한 순간 정작 어떤 방법이 있었는지조차 잘 떠오르지 않았지요. 아주 쉬운 것 몇 개를 빼고는요, 제대로 써먹어 본 게 없어요. 하지만 평소 그냥 만능 팁 하나를 자주 쓰다 보면 아무 때나 그저 자신의 감정을 말하면서도 얼마든지 상대방의 공격을 막아낼 수 있습니다. 또 그만큼 당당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고요.
네, 갈수록 기대가 되네요. 마지막으로 만능팁에 대한 조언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백 가지 말의 스킬에 신경 쓰기보다 늘 자신의 감정에 충실한 것. 이것이 가장 효과적인 대화법입니다.
그럼 오늘 감사했고요. 함께 인사해 보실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이 당당하고 자기답게 사는 그날까지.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